안녕하세요. 콩나물맘 여러분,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수학은 저희가 학교를 다니던 시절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많은 아이들이 참 어려워하는 과목입니다. 수학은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면서 또 동시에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과목이기도 하죠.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서로 다음 시간 뭐야 이렇게 묻는데요. 그때 다음 시간이 수학일 때 아이들의 탄성 소리가 가장 큽니다. 당연히 뭐 좋아서 내는 탄성 소리 아니고요. 힘들다, 하기 싫다 이런 마음들이 녹아난 탄성 소리였습니다. 사실 저 역시 학창시절에 수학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laughs> 수학을 싫어했어요. 아, 수학 시간만 되면 좀 부담스럽고 수학 공부를 하면 막 머리가 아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열심히 할 때도 수학 공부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좋아하는 과목, 그리고 잘하는 과목, 네, 국어, 영어 공부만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국어와 영어는 제가 거의 만점에 가깝게 받고 있었거든요. 당시 수능 점수가 국어가 백이십 점, 영어 팔십 점이었는데요. 거의 만점에 가깝게 뭐 국어 백십 점 이상, 영어는 칠십오 점 이상 계속 받고 있었어요. 반면 수학은 만점에 한참 부족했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저는 무슨 과목을 공부해야 했을까요? 네, 무슨 과목을 공부하는 게 저에게 가장 중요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수학입니다. 수학 공부를 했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수학 공부보다 국어하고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국어하고 영어는 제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올릴 수 있는 점수가 그리 많지 않았어요. 국어 십 점 내외, 뭐 영어 오 점 내외였죠. 두 과목 합해도 십오 점이 안 됐어요. 반면 수학은 한 과목에 한 이십 점, 삼십 점은 더 올릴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었죠. 게다가 국어, 영어는 두 과목이니까 한 과목인 수학보다 훨씬 많은 공부 시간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단순 계산해 보면 국어나 영어를 공부할 때보다 수학을 공부하면 거의 네 배 정도의 효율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당연히 수학을 공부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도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 똑같이 삼 등분을 하기는커녕 삼분의 일만큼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성적을 더 올릴 여지가 적은 국어와 영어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쏟았는데요. 지금 돌아보면 너무 말이 안 되는 선택인데 그때 저는 그랬습니다. 저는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제가 수학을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수학을 못하는 걸 넘어서 수학을 싫어한 거죠. 수학을 싫어하니까 하기가 싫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계속 안 잡는 거예요. 지금이라면 좋든 싫든 강제적으로 수학의 시간을 분배했을 텐데 그때는 아직 어려서 그런 생각까지 하지 못한 거죠. 그냥 그 순간순간 본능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과목에 공부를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학은 매번 순위가 뒤로 밀리곤 했어요.
우리 아이들도 그렇거든요. 수학을 싫어하면요, 수학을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수학을 못 하겠죠. 그래서 수학을 좋아하게 만드는 게 너무 필요합니다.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어줘야 아이가 수학 공부를 외면하지 않아요. 수학을 좋아해야 수학 공부가 자꾸 후순위로 밀리지 않는다고. 그랬을 때 수학 수업을 잘 따라가게 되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어요. 그래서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을 반드시 좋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학년이 낮을 때, 뭐 저학년이나 그리고 길게는 초등 시절에는 수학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도 수학을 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학이 아주 많이 어렵진 않거든요. 그리고 배워야 하는 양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좋아하지 않아도 조금만 규칙적으로 하면 성적을 낼 수 있어요. 하지만 중고등학교 가면 다르죠. 어렵고요. 양이 많아요. 계속해서 자기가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계속 붙들고 해야 됩니다. 중고등학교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쏟아야 하는 과목, 수학이잖아요. 이걸 해내야 한다고요. 그러니까 수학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 초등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죠. 저는 왜 수학을 싫어했을까요? 저는 왜 국어와 영어를 좋아했을까요? 그건 제가 수학을 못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수학을 못하기 때문에 수학이 싫었던 거죠. 반대로 제가 국어와 영어를 좋아했던 이유는 국어와 영어를 잘했기 때문이에요. 잘하니까 그 과목이 좋았던 겁니다. 물론 잘하고 못하고가 그 과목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뭐 유일한 이유는 아닐 겁니다. 뭐 당연히 다른 이유와 요인도 있겠죠. 하지만 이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 다른 무엇보다 못하니까 싫은 겁니다. 못하니까 수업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못하니까 자꾸 혼나요. 못하니까 잘하는 아이와 비교가 됩니다. 못하니까 문제를 풀면 또 틀려요. 못하면 계속해서 부정적 피드백을 받게 되는 거죠. 부정적 피드백을 계속 받으면 기분이 상합니다. 기분이 상하니까 하기 싫은 거죠. 정말 단순해요. 못하니까 기분이 나빠서 하기 싫어요. 하기 싫어서 안 하니까 점점 더 못하게 되고요. 자, 정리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을 좋아해야 돼요. 그런데 수학을 싫어하는 이유는 수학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수학을 좋아하게 하려면 수학을 잘해야 하는 거죠. 자, 눈치채셨겠지만 이야기가 빙글빙글 돌죠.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을 좋아해야 되는데 수학을 좋아하게 하기 위해서는 수학을 잘해야 한다. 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가 되어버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이겁니다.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수학을 좋아해야 한다는 것은 중고등학교에서의 포인트예요. 중고등학교에 가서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을 좋아하는 상태여야만 합니다.
수학을 좋아하려면 수학을 잘해야 한다는 건 초등학교에서의 포인트예요. 수학을 좋아하는 상태로 중고등학교에 진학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초등에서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는 초등 때 수학을 잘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초등에서 수학을 잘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객관식 시험에서 백 점을 받는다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점수로서 결과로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진정으로 수학을 잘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진정으로 잘해야 수학을 좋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초등에서 진정으로 수학을 잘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진정으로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제대로 된 단계에 따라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수학 공부는 이해, 적용, 기억, 반복, 직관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수학 공부는 우선 이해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그날 배우는 개념, 공식, 원리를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왜 그렇게 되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대부분 아이들이 이해하지 못한 채로 암기를 하거든요. 암기해서 맞았다? 그러면 점수는 나오는데 진정으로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점수만 딴 거지 진짜 수학을 잘하는 건 아니라고요. 이렇게 이해를 했다면 다음으로 이해한 개념을 몇 가지 문제에 적용해 봐야 합니다. 배운 개념과 공식이 몇 가지 대표적인 유형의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많이 경험해 봐야 합니다. 그래야 이해한 개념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반복적인 적용의 과정에서 반복된 적용을 바탕으로 개념과 공식을 기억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공식을 별도로 도출해내지 않은 채로 그대로 공식을 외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는 무조건적인 암기는 아닙니다. 이해하지 못한 채로 무작정 외우는 암기가 아니라 이해한 상태에서 여러 차례 사용을 함으로써 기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기억된 개념과 공식들은요, 다양한 유형의 문제에서 반복적으로 풀어봐야 합니다. 이런저런 유형에서 다양하게 반복적으로 풀다 보면, 그렇게 반복해서 계속 풀다 보면 나중에는 바로 직관이 생기는 거예요. 수학적 직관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수학적 직관이 생기면 나중에는 문제를 딱 보면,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하는 길이 보이게 되고 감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 보는 어려운 문제도 풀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초등에서는 단순히 많은 문제를 푸는 식의 수학 공부는 지양해야 합니다. 많이 푸는 아이들은 개념과 공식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문제에 적용할 때 개념을 의식하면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기계적으로 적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계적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 기억도 나지 않고 나중에 수학적 직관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면 많은 시간 수학 공부를 해도 나아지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수학적 직관이 안 생기면. 결국에는 초등에서 수학 점수를 잘 받는다고 하더라도 정말 수학을 잘하고 수학을 좋아하게 되는 데는 실패하게 되는 거죠. 오늘 배운 수학 개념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아이의 교과서와 문제집을 보면서 오늘 나온 개념을 가지고 한번 깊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 개념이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지, 그리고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수학을 진정한 의미에서 잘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반드시 수학을 좋아하게 될 겁니다. 수학을 잘하는 아이는 수학을 반드시 좋아합니다. 그리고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는 수학을 제대로 공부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렸던 수학 학습의 단계를 한번 잘 기억해 두셨다가요, 우리 아이 학습에 적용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초등 공부에 꼭 필요한 정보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쌤이었습니다.